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지주회사 두산, 이제는 뭐 주주회사가 아니죠. 지주회사 요건을 벗어났습니다. 요건에서 이제 그 요건이 부족해서 이 주주회사에서는 그 대상에선 제외됐죠. 그러면서 이제 두산이 이렇게까지 좀 뭐랄까요, 기존에 지주회사로서 누릴 수 있던 혜택을 다 포기할 만큼 이런 그 자회사들에 대한 지배력을 약화시키면서까지도 현금을 1조 원이 넘도록 만들려고 했던 이유가 뭔가에 대해서 의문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두산, 지주회사 두산에 대한 수익성도 굉장히 낮아진 상태고, 지난해 이 두산의 이제 지배구조를 개선하기 위한 여러 가지 시도들이 금감원에서 이제 봉쇄를 당했죠. 주주이익을 훼손한다고 하는 의미에서. 그래서 결국 이제 두산이 그 정면으로 이제 돌파를 하겠다고 나선 게 이제 M&A입니다. 연초까지만 해도 이 두산이 갖고 있던 현금성 자산이 한 1,000억, 한 2천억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랬다가 요 몇 개월 사이, 한 6개월여 사이에 지금 1조 원의 현금성 자산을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도합 이제 한 1조 2천억 정도의 현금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많은 현금성 자산을 갖고 있는 것은 M&A를 추진하기 위한 자금을 마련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두산그룹 같은 경우는 이 두산, 지주회사 두산을 중심으로 해서 두산 엘비티나 뭐 두산 로보틱스 뭐 이런 회사들이 쭉 밑에 이제 포트폴리오 깔리게 돼 있는데요. 근데 지금 그 여기에 있던 두산 바켓을 두산 로보틱스 밑으로 집어넣어서 이 100% 자회사를 만들면서 두산 로보틱스의 수익성을 끌어올려주는 것으로, 그래서 이 두산이 두산 로보틱스 지분을 갖고 있는 부분 중에 일정 부분을 매각을 해서 현금을 마련하는 이런 그림을 그렸었는데, 이게 이제 그 실패했죠. 실패하고 나서 이제 두산 바켓 그대로 놔두고 두산 엘비티가 이제 두산 바켓을 보유하고 있는 형태로 이제 그대로 놔두고, 이 두산 로보틱스 보유 지분 중에 그러니까 그 lock-up이 풀려 있는 지분에 대해서는 주식담보 대출을 사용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돈을 마련하게 된 겁니다. 지금 이 두산은 지주회사에서 벗어나긴 했어도 실질적으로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전자 비즈라고 해가지고 전자 쪽 분야에서 그 자기 사업을 갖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는 이제 두산 엘비티나 두산 바켓, 두산 퓨어셀 같은 이런 자회사들의 이 지배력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얻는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매출 내용이나 이게 좀 요번에 좀 수익성도 많이 좀 나빠지기 시작했고 좀 경기 침체를 뭐 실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반기 누적해서 봤을 때는 뭐 9조 원대 매출을 그대로 뭐 유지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6,846억에서 5,562억으로 좀 둔화된 모습이고요. 당기 순이익도 반기는 4,422억에서 2,444억으로 2분기 수익이 둔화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주에 관한 사항을 보면 지금 지주회사 두산 같은 경우는 박씨 집안, 즉 박씨 일가가 거의 대부분의 지분을 뭐 거의 대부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최대주주 지분을 갖고 있죠. 근데 이게 많이 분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4세까지, 4세 경영으로까지 즉 이제 경영권 승계가 이루어지다 보니 최대주주 지분이 지금 최대주라고 했을 때 박정원 회장이 그 보통주 7.72%를 갖고 있어서 개인 최대주주이지만 문제는 이게 집안 전체를 모두 합쳐야 40% 정도 되는 경영권을 좀 안정하게 갖고 가는, 지주회사지만 40%면 좀 낮은 거죠. 이게 왜냐면 박씨 집안 이 집안 세대를 넘어가면서 이제 지분이 흩어지면서 이게 최대 지분이 굉장히 낮아진 겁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은 보유 지분이 지금 8.95, 그래서 여기 넘어서 9%대까지 올라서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국민연금이 단일 최대주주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이제 특수관계인들, 기관 투자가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소액주주에서는 소액주주가 두산의 전체 지분의 27% 정도를 갖고 있습니다. 30%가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두산은 실적이 좋아진다는 게 확실히 보여지기만 하면 곧바로 품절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 국민연금이 요번에 8.47%에서 9.47%, 1% 정도 지분을 잃었다는 것은 그 두산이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산이 직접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두산 로보틱스 지분을 갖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거의 70% 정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지분 중에 34.09%는 상장일로부터 1년 기간 동안 보호예수하는데 이번에 풀렸습니다. 이게 10월 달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풀렸고요. 그리고 그 나머지 34.09%는 상장일부터 2년이기 때문에 보호예수 기간이 1년 정도 남은 거죠. 네. 자, 그리고 이 두산 엘유티가 보유하고 있는 베트남 법인, 이 법인을 요번에 그 여기에 넘겨줍니다. 그 HD 한국조선해양 이쪽에다 매각을 하는 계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이 베트남 법인을 넘겨준 겁니다. 경영권을. 그렇게 할 정도로 이제 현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 것이고, 그렇게 현금을 마련하려고 하는 노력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과정에서 최대주주 지분이 자산 규모 50% 미만으로 떨어질 경우 지주회사 범위에서 이제 벗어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지주회사 적용 제외 대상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당사가 지주회사에 해당되지 아니함을 통보받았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자회사들이나 이런 것들 이제 두산 엘비티 같은 경우 보유 지분이 이제 30% 떨어졌고, 두산 로보틱스도 68%까지 떨어졌고요. 그다음에 뭐 그 자회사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손자회사죠. 손자회사 같은 경우도 그 두산 바켓이나 두산 퓨어셀 이런 종목들이 지분이 낮아지면서 전체적으로 50%, 평균 50% 이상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네, 최대주 그러니까 지주회사에서 요건에서 탈락을 한 것이죠. 그리고 지금 보면 현금성 자산이 그 연초만 해도 2천억대 요 정도 언저리로 남아 있었는데 이게 올해만 2025년 올해만 1조 2천억으로 늘었습니다. 거의 1조 원 가까이가 늘어난 거죠. 이 늘어난 이유가 바로 SK의 실트론, SK 실트론이라는 웨이퍼 회사를 인수하기 위한 자금이 아닐까라고 우리는 의심이 되고 있는 것이죠. 왜냐면 이 SK 실트론의 그 부채가 한 3조 원 가까이 됩니다. 전체 그 중에 한 3조 원 정도가 부채이기 때문에 예상 매각가가 3조 원이 아니라 한 1조 원대로 이 부채를 감안해서 보면 한 1조 원 정도면 SK 그 실트론의 경영권 지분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SK 실트론을 인수하면 글로벌 3위의 웨이퍼 제조사를 갖게 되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제 반도체의 전공정 분야에서는 뭐 마켓 플레이어로 확실하게 되는 것이고, 후공정 쪽에서 이제 검사장비 쪽을 갖고 있기 때문에 두산그룹 같은 경우는 전공정과 후전공을 모두 아우르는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SK 실트론 실적을 보면 뭐 2조 원대 초반에서 아직 머물러 있지만 그래도 영업이익도 5천억대, 2천억대, 3천억대 나름대로 괜찮은 실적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건 SK그룹에 인수되면서 SK 하이닉스 쪽에 HBM 반도체가 이제 대박을 치면서 그런 영향을 받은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SK 실트론은 최태원 회장에게는 좀 악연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걸 인수하는 과정에서 최태원 회장이 사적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SK 이사회가 뭐 이런 그 SK 실트론, 예전 그 실트론 일대의 주주 중에서 다른 일정 지분의 지주분을 그 인수하는 것을 포기하고 그거를 최태원 회장한테 넘겨줬다는 그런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최태원 회장은 뭐 여러 가지 뭐 사업을 하면서 뭐 어떤 리스크가 있어서 뭐 회사가 나서지 못한 부분을 회장이 돼서 직접 응? 나선 것 뿐인데 이게 이제 사적 이익을 취한 거라고 하니 좀 황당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누가 봐도 SK 솔직히 좀 이렇게 뭐랄까요? SK 최태원 회장이 개인적으로 사적 이익을 취하기 위한 꼼수를 쓴 거다라고 말을 해도 할 말은 없는 분야고, 실제로 나중에 이 부분이 불법하다고 판정이 났어요. 그래서 이 과징금을 몇 억인가를 부과받았습니다. 물론 SK실트론 이 지분만 매각하면 최태원 회장 같은 경우는 거의 뭐 1조 원 가까이 돈을 벌 수도 있는 그 정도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29% 정도 갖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SK가 이 LG 실트론을 인수를 할 때 이 직접 지분 51%를 인수하고 그 LG 실트론의 나머지 LG 이외의 지분, 그러니까 주주사들에게는 그 총스왑 방식 TRS라고 해서 증권사들을 중간에 끼고 인수를 했습니다. 이것도 왜냐면 이제 이 여기에 LG 실트론 인수하는데 들어가는 돈이 꽤 부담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우리은행이나 다른 채권단이 갖고 있는 29.4%의 지분을 인수하는 게 그 뭐 SK그룹이 나와서 인수하는 게 맞을 텐데, 이걸 포기하면서 자연스럽게 SK가 포기한 부분을 SK그룹 최태원 회장이 개인적으로 개인 돈으로 29.4%의 이 지분을 산 건데, 이건 TRS라는 건 지금 당장 이 인수자가 돈을 내지 않아도 증권사가 먼저 사놓고 일정 기간이 지나서 그 인수하려고 했던 쪽에서 돈을 마련하면 그때 그 넘겨주는 방식. 그리고 그 사이에는 증권사가 대신 사주기 때문에 그 이자를 일정 부분 더 고율의 이자를 띄어서 이자를 받는, 그 나중에 이제 원금까지 회사를 이 지분을 팔아서 원금까지 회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제 금융회사는 좋은데 이 SK그룹 주주들 같은 경우는 이 알짜배기 회사를 최태원 회장에게 29%나 넘겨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좋은 사업기회를 놓친 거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이게 결국은 사업기회를 SK가 놓치고 SK 회장인 최태원 회장이 그 사업기회를 가져가면 사적 이익, 그 사적 이익을 취하기 위한 조치가 아니냐라는 말을 들어도 할 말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과징금을 부과받았는데 이게 뭐 8억인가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솜방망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시게 되면 지금 이 두산 지분이 보면 최근 들어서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이 다시 사기 시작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지난번 25만 원대에서 오르기 시작해서 지금 6월달, 이번 6월 반기가 끝날 때 최고가 69만 9,500원을 찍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50만 원에서 그 지금 65만 원 이 사이를 이제 횡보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요번에 보시게 되면 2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두산, 지주회사 두산의 잠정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는 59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반기 실적을 적정하게 반영하고 있는 그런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SK 실트론을 지금 두산이 인수할 경우, 인수에 성공할 경우 SK 지금 현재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AI 관련된 투자가 많이 일어나서 이제 반도체 쪽은 호황으로 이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 두산의 기업 가치가 jump up을 할 가능성이 커요. 이거는 이제 SK 실트론이 이제 최주로 올라선다면 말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